안녕하세요, 난처입니다. 자, 밑에는 아마 진달래가 활짝 다 폈죠. 지금 여기는 이제 몽우리가 이렇게 터지기 시작합니다. 여기는 아직 몽우리가 그대로 있죠. 자, 어제와 오늘 무엇을 하냐 하면은 며칠 전에 <laughs> 저희 아저씨가 이 솥을 가마솥 일 미터가 넘는 이 가마솥을 사왔어요.
저 뚜껑하고 이거 찍어봐. 뚜껑 저거. 뚜껑 일 미터 넘지.
일 미터 넘죠. 뚜껑은 여기에 있고요. 그저께는 또 이렇게 생강나무를, 생강나무를 했습니다. 이야, 요즘 엄청 바빠요. 이거 아저씨가 다 그라인드로 이게 중고를 샀는데 녹이 잔뜩 쓸어 있는데 이렇게 닦았어요.
중고가 아니고 새 건데 사용 안 한 거지.
아, 뭐 어쨌든 중고로 사왔습니다. 자, 사왔고요.
샀는데 그 사람이 사용을 안 해가지고 그 녹이 한 번도 사용을 안 한 거예요.
알겠습니다. 뒤로 좀 가주실래요? 자, 지금 찍었습니다.
저, 이거, 이거, 이것도 찍어, 이거.
그건 이미 찍었고요. 자, 여기를 걸칠 지금 부뚜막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부터 화덕
바로 화덕. <laughs>
만들고 있는데요. 자, 입구는 자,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요렇게 돼 있는데 지금 요걸 돌을 중간 돌을 치울 겁니다. 자, 이렇게 우리는 전에 양은 음, 솥 걸치듯이 순수 돌로, 자, 이렇게 돌로 다 했어요. 돌로 하고 안에는 이제 황토로 이제 발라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자, 굴뚝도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어제와 오늘 이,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 다 마무리되고 완성되면은 다시 깨끗한 모습 올리도록 할게요. 아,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야, 근데 이거 좀 크기가 크다 보니까 규모가 좀 되네요. 이 아저씨가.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외벽은 돌 그대로 자연 그대로 여기 놔둘 겁니다.
너무 커가지고 그래, 솔직히.
뭐 어떻게 외벽 처리 안 하고요. 뭐 미장 안 하고요. 그냥 있는 자연스러운 그대로 둘 겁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안에 마무리하고 여기 가외, 가외도 싹 정리를 할 겁니다. 자, 이상은 난처해의 난생 처음 화덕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, 또 봐요.